당신, 나 좀 보세요, 제발.
그날 내가 남편에게 했던 그 말이 아직도 귓가에 맴돈다. 45년을 함께 살았다. 처음 만났을 땐 23, 수줍게 웃던 그 청년은 이제 70을 바라보는 노인이 되었고 나 역시 주름진 손등을 보며 세월을 실감한다. 언제부터였을까? 남편이 나를 보지 않기 시작한 게 아침마다 차려주는 밥상 앞에서도 저녁 드라마를 함께 보는 소파 위에서도 그의 시선은 늘 다른 곳을 향했다. 신문, TV, 창밖 어디든 나만 아니면 됐다. 익숙해진 거겠지. 그럴 수 있어. 스스로를 달래며 살았다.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널고 손주들이 오면 밥을 차리고 그렇게 하루하루가 흘렀다. 그런데 어느 날 거울 속 내 얼굴을 보다가 깨달았다. 나도 나를 안 보고 있었구나. 언제부턴가 나는 엄마, 할머니, 집사람으로만 존재했지 한 여자로서의 나는 어디에도 없었다. 그날 저녁 남편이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다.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그의 옆에 앉았다. 심장이 쿵쾅거렸다. 23 첫 데이트 때처럼.
여보.
남편은 화면만 봤다.
당신, 나 좀 보세요, 제발.
그제야 남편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. 어색한 표정으로.
왜 그래?
왜 그러긴, 당신이 날 안 봐서 그래.
하지만 입 밖으로는 나오지 않았다. 대신 나는 웃었다. 어색하게, 어설프게.
우리 다음 주 토요일에 단둘이 영화 볼까요? 옛날처럼.
남편이 잠시 멈칫하더니 느리게 고개를 끄덕였다.
그래.
토요일이 왔다. 나는 오랜만에 옷장을 뒤졌다. 젊었을 때 사두고 한 번도 안 입은 재킷, 먼지 쌓인 립스틱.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성였다. 우습지 않나? 이 나이에. 그래도 멈출 수 없었다. 영화관 앞에서 남편을 기다리는데 마치 23의 내가 다시 돌아온 것 같았다. 설레고 두근거리고 조금은 떨렸다. 남편이 왔다. 평소처럼 무심한 얼굴로. 하지만 영화가 시작되고 어둠이 내리자 남편의 손이 천천히 내 손 위에 올라왔다. 거칠고 주름진 손이었지만 따뜻했다. 아직 늦지 않았구나. 눈물이 핑 돌았지만 참았다. 영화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남편이 말없이 내 손을 잡았다. 45년 만에 처음으로. 45년을 함께 살았지만 진짜 부부가 된 건 어쩌면 그날부터인지도 모른다. 여전히 남편은 말이 없고 나도 서툴다. 하지만 이제는 안다. 마음은 아직 청춘이구나. 보이지 않는다고 사라진 게 아니고 늙었다고 끝난 게 아니라는 걸. 오늘도 나는 거울을 본다. 주름진 얼굴이지만 이제는 웃는다. 안녕, 나.